반갑습니다. 경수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요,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근데 문제는 왜 이렇게 없어졌냐고요? 제 계정이 날라갔군요. 아, 왜 날라갔어, 씨. 일단 셸, 셸리도 이거 다 찍어보려고 하는데 할 게 없어요. 아빠 계정 단 한 개 남아가지고 저는 겨우 겨우 버티고 있습니다. 설마 그것도 계정 사라지면은 십삼만 원 날라가는 건데, 씨. 꺼져. 이게 내 계정이긴 한데. 꺼져. 지금 셸리에다가 몰빵하고 있는데 몰빵해가지고 다 찍어보려고. 너무 쉬워서 문제없겠구만. 아니, 스타드롭 백 개는 왜 안 주는 거야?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, 이 씨발. 와, 쌍셸리다. 하나, 둘, 셋. 와, 삼셸리면은 문제다. 꺼져. 공세다, 이게. 몇 차 공세냐? 자, 이 차고 들어갑니다. 좀 이따가 다구리 뭉치면, 다구리 까면 이 차 들어갑니다. 씨발. 원래 한데 그 어떤 어떤 셉 때문에 욕이 저절로 나오고 있어요. 욕을 별로 안 하긴 한데.
고맙다. 닥쳐라. 넌 그냥 닥쳐 있어라. 그냥 요거 시원하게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기요, 다 계획이 있으셨어요? 그냥 최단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